자, 20번. 삼각형이 있고요. 각 A는 60도, 3분의 파이 60도죠. 그거 2등분 시켜서 자기가 30도, 30도로 쫙 그랬을 때 요 점을 지나는 원을 이렇게 그렸단 말이야. 그때 생기는 요 어두운 부분 두 개의 합이 첫째 항이 되겠고, 그 다음 요 점 지나고 짠 그랬을 때 생기는 이 삼각형으로 똑같은 짓을 반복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등비급수 합을 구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첫째 항과 공비 구해서 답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하느냐? 즉, 요 넓이를 구한다는 건데, 일단 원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중심. 원의 중심이 어딘가에는 있을 거 아니냐? 한 이쯤에 있다고 가정해보자. 여기에 있다라고 하면 뭐냐? 이 각이 몇 도가 되겠니? 여기가 30도 원주각. 그러니까 여기는 60도 중심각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도 한번 봐봐. 여기도 30도란 말이야. 그치? 여기가 30도면 이렇게 요 호에 대한 중심각, 요 각도 몇 도가 돼? 역시 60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슥 연결해 봤을 때 생기는 이 활꼴의 넓이는 60도짜리 활꼴이고 60도짜리 활꼴이니까 이 활꼴의 넓이가 같겠죠. 따라서 첫째 항은요, 한 번에 요거 말고 여기를 채워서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다 생각하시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괜히 막 활꼴 넓이 그러지 구하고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할 거냐? 바로 여기 세타랑 그리고 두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2분의 AB 사인 세타, 그렇게 첫째 항의 넓이를 구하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하느냐? 일단 요 BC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어요. 여기가 60도 였고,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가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으로 이 길이 구할 수 있겠죠. 이 길이 x라고 했을 때 x제곱은 3의 제곱 9 더하기 2의 제곱 4 마이너스 2ab 코사인 세타 2 곱하기 3 곱하기 2 2, 4, 3, 12 곱하기 코사인 몇 도? 60도. 코사인 60도는 얼마죠? 2분의 1이죠. 그래서 약분해서 6 써주시고 x제곱은 얼마나? 7이다. 따라서 x 저 길이는 루트 7로 그냥 바로 나오겠네. 이 녀석의 길이는 루트 7이야. 그리고 여기서 써야 되는 것이 바로 각의 2등분 성질. 각 2등분 해주면 옆변의 B 3대 2가 밑변의 B 3대 2가 된다는 성질 알고 계시죠? 루트 7을 3대 2로 비례 배분하시면 여기는 5분의 3 루트 7.
뭐 여기는 5분의 2 루트 7 되겠지만 우리는 요거 구하면 되는 거니까 넘어가시고요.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여기서 우리 잊고 있었던 중학교 3학년 원과 비례라는 단원에서 배웠던 그 식을 하나 생각해 주시면 간단합니다. 짠, 짠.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다. 이거 이용하시면 바로 나와요. 그죠? 물론 증명은 닮음으로 할 수 있는데 복습하시고요. 자, 그 공식 이용해서 얘 곱하기 요놈 5분의 3 루트 7 곱하기 루트 7은 요 길이 곱하기 요놈, 요 길이 A라고 할까요? 그러면 A 곱하기 3. 그러면 3 쓱 나눠서 A가 나오겠네. A는 얼마다? 5분의 7이다. 오케이. A가 5분의 7이었어. 그럼 뭐 여기 길이는 자동으로 3 빼기 5분의 7, 5분의 8 이렇게 등장을 하겠죠? 이따가 공비 구할 때 쓸 거니까 기억해두자. 자, 이렇게 해서 첫째 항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네. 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 5분의 7 5분의 3 루트 7 사인 세타. 엄마, 사인 세타를 안 구해봤네. 사인 세타 구해보자. 뭐 간단하죠? 요 각 세타의 대변 2. 그 다음 요 각 60도의 대변 루트 7. 사인 법칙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사인 세타분의 대변 2는 사인 60도 분의 대변 루트 7. 자, 사인 60도는 얼마죠? 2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곱하고 곱하고 나눠서 사인 세타는 얼마가 되나? 루트 7분의 루트 3. 얘가 되겠네. 그래서 요 사인 세타는 루트 7분의 루트 3이요. 삼각형 넓이 다 구하시겠죠? 루트 7, 루트 7 약분 되시고요. 50분의 얼마? 7, 3, 21, 21, 루트 3이다. 오케이. 이게 바로 첫째 항. 자, 이제 공비 구합시다. 공비 어떻게 구하면 돼? 첫 번째 항을 만드는 베이스 도형. 이 도형과 두 번째 도형의 베이스 도형 바로 누구야? 요 삼각형이 되겠죠?
닮음이잖아. 그러니까 닮음비 이용해서 공비 구하시면 되겠죠? 일단 길이비는 얼마다? 길이비는 3대 5분의 8, 5분의 8이다. 그래서 뭐 지을게요. 길이비 3대 5분의 8이니까 15분의 8. 그럼 넓이비는 얼마야? 바로 길이비의 제곱의 비죠. 넓이비는 15의 제곱, 어휴, 크다. 225분의 64인가요? 오케이. 요게 공비가 되겠네. 그러니까 요거 첫째 항과 공비를 이용해서 급수의 합 구해주시면 급수의 합 S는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요 계산하시면 답이겠네요. 자, 그럼 답은 225분의, 이거는 그냥 계산하세요. 답.